시청자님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 어떤 종목이 고민이실까요?
예, 엘지 씨엔에스고요.
네, 매수가와 비중은 어떻게 되실까요?
예, 단가는, 예, 단가는 육만 이천육백 원에 십오 퍼센트 비중인데, 지금 이번에 내려왔을 때 저점 찍은 것 같아가지고 추가 매수 가능한지 좀 여쭤보려고요.
네, 네. 알겠습니다. 지금 바로 또 추가 매수 타이밍이 현재 가능한지 그 부분 관련해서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.
아, 전문가님, 어, 우리 시청자님께서 현재 차트상으로 봤을 때 최근은 오 거래일 전, 육 거래일 전에 굉장히 많이 떨어졌어요.
네.
지금이 혹시 추가 매수 타이밍으로 적절할지에 대해서 또 여쭤보고 계시는데 엘지 씨엔에스 전반적으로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도 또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. 어, 어떻게 보실까요?
음... 일단은 뭐 이런 종목들이 한번 자리를 깨고 내려와서 이렇게 좀 반등을 좀 줄 때 우리가 좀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진짜 반등일 것인가 아니면은 어 이게 반등의 기미만 보여주고 다시 밑으로 내려갈 것인가, 그게 되게 어렵거든요.
음. 아, 네. 네.
실제로 그게 저도 백 퍼센트 맞추기가 되게 어려워요.
네.
그래서 이거는 정말 경험을 좀 많이 해봐야 되고, 아, 거기다가 또 신규 상장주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좀 조심스럽게 다뤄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좀 말씀을 전해드릴게요.
음. 네.
전화 받아볼게요.
네.
네, 안녕하세요. 이멘토입니다.
아, 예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아, 이거 급락이 나올 때 사신 건가요, 이거?
예. 아니요, 원래는 제가 육만 팔천 원대부터 분할 매수를 해서 조금씩 조금씩 모아서 내린 거예요.
아, 그러셨구나. 어, 비중 십오 퍼센트.
예.
일단은 지금은 어, 추가 매수는 약간은 좀 저는 아직은 안 했으면 좋겠어요.
아, 그래요?
네, 왜냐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주가가 쭉 떨어진 다음에 얘가 기술적 반등이라는 게 나왔거든요.
예. 예, 예.
예, 근데 이 기술적 반등이 나올 때 좀 중요한 게 여 위에 보시면 육십일 선하고 백이십일 선이라고 하는 장기 이평선들이 아직 위에 든든하게 버티고 있어요.
예. 예.
저는 이게 굉장히 좀 부담스러워요. 차트상으로 버, 벌, 볼 때는.
아, 그러면은 조금 더 기다릴까요?
네. 예, 그래서 만약에 이 자리를 지키지 못하고 밑으로 조금 더 빠질 수도 있어요. 얘는 한 뭐 오만 원 초반대까지도 빠질 수가 있거든요.
네. 오만 원 초반대까지요?
네, 만약에 빠지게 된다면. 왜냐하면 배열 자체가 아직 좋지는 않아가지고 빠질 수는 있는데 저는 엘지 씨엔에스라는 회사 자체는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봐요.
아, 예. 예.
얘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이쪽에 다 들어가거든요. 에스아이 시스템 통합.
예, 클라우드랑 다 들어가는 거 알고 있습니다.
맞아요. 클라우드 업체예요. 삼성 에스디에스랑 똑같은 건데 그래서 이, 일단은 우리가 주가가 이런 식으로 떨어졌을 때 이유를 생각하면 이때 그 저기 어, 대주주 저 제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외국계 운영펀드에서 이거를 어, block deal을 해버린 거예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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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예.
맥쿼리에서, 맥쿼리. 예, 그렇기 때문에 단기간에 조정은 이렇게 나왔다가 살짝 기술적 반등은 나올 수 있는데 아직은 조금 더 확인을 해보자라는 의견이거든요, 저는.
예. 예.
아, 예, 그렇습니다.
아시겠죠?
예,
네, 지금 당장 삼 일 동안 양봉이 나와서 반등이 나왔다고 해서 이 반등에는 속지 말고 일단은 오만 팔천 원짜리를 잘 지켜주는지 아니면 밑으로 빠져가지고 어, 원래 조금 저점인 오만 천 원대까지 밑으로 미끄러져 내려가는지 추가 매수는 굉장히 좀 신중하게 하시는 게 좋겠다라는 의견 전달해드릴게요.
예, 예, 예. 아, 예, 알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